한편 복음의 세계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임하는 영역이기에 그곳은 하나님의 나라 또는 그리스도의 나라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속한 거듭난 주의 자녀들은 이 세상에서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갈등을 빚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사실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싸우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거짓 선지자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니라. 이처럼 세상은 하나님께 대항하는 어둠의 영들 및 그들에게 속한 자들의 어둠의 영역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합니다. 즉 세상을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이 공존할 수 없다는 말씀이, 이를 약간 응용하여 말하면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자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씀이고 아버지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자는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씀이, 하지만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람의 마음을 장악하면 그 사람은 결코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할 수 없어요. 가짜 기독교는 세상을 많이 사랑하게 한 다음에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께 축복받았다고 얘기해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람의 마음을 장악하면 그 사람은 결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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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이에 야고보 사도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 세상과 친해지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예요. 그러나 가짜 기독교는 세상과 친해지고도 하나님과 사랑할 수 있다고 가르쳐요.
그래서 우리는 속고 있어요. 자기 속에 있는 탐욕을 신앙이란 이름으로 합리화시키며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스스로 기만합니다. 대다수의 교회의 모습이고 대다수의 소위 신자라는 자들의 모습이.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예외가 없습니다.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예외가 없어요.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제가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저는 성경대로 증언했어요. 오직 내 마음이 참으로 주를 가장 경외하고 가장 사랑하고 가장 사랑하고 있는지를 살피며 부활하셔서 영원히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께서 보내시는 성령으로 살아가는 말씀이 참으로 나의 죄사함과 구원을 위해 십자가 위에서 피와 생명을 다 쏟으신 우리 주님께 참으로 깊게 감사하며 그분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결코 이 세상을 사랑할 수 없을 것이. 그러므로 남은 삶은 경건에 무엇보다 힘쓰기 바랍니다. 그것이 해답이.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가 세상을 향해 거룩한 영향력을 나타내려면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지금부터 드립니다. 오늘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많은 분들이 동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을 더욱더 구체화시켜서 세상을 향해 거룩한 영향력을 나타내려면 이 고린도 전서의 내용을 통해서 볼 때 그 해답은 무엇이냐 하면 무엇보다 거룩한 교회를 세우는 것이 해결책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즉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비결은 영광스러운 교회를 함께 세워나가면서 그 교회에서 복음의 능력을 서로 나눔으로 변화를 받아 그 변화의 힘으로 죄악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이를 위해 교회 공동체는 무엇보다 외부에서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죄의 영향력을 엄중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동일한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이러므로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여기서 누룩은 죄를 죄라고 하지 않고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 무서운 죄를 용납하는 것을 그 문맥 속에서 알 수 있어요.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면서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리 하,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이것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 함께 거룩한 공동체를, 진실하고 순전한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세워나감이 이 세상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즉 교회에서 하늘의 만나와 신령한 음료를 공급받으면서 서로 영적으로 훈련하고 함께 그리스도의 분량으로 자라나며 저 죄 많은 세상 사람들 가운데서 구별된 삶을 넉넉히 살아내면 이 세상에서 선하고 거룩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세상을 이기는 비결이.